누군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왜 호주의 토끼는 재앙이 될 정도로 폭발적으로 늘어났을까요? 사실 호주에는 원래 토끼가 전혀 없었습니다. 1859년에 이르러서야 영국에서 이주해온 한 사람이 유럽산 토끼 24마리를 들여왔습니다. 처음에는 사냥용 오락 목적으로 들여온 것이었지만 예상치 못하게 이는 전례 없는 재앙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1930년이 되자 초기에 24마리 토끼는 무려 100억 마리로 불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개체수가 폭증했을까요? 첫째, 호주에는 토끼를 대규모로 사냥할 수 있는 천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게다가 광활한 초원이 곳곳에 펼쳐져 있어 먹이가 풍부했고 그로 인해 토끼는 빠르게 번식하며 축산 농가에 심각한 피해를 주었습니다. 둘째, 토끼의 번식 능력은 매우 무섭습니다. 셋째, 현지 사람들은 주로 소고기와 양고기를 먹었고 토끼고기를 먹는 문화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개체수 조절이 더욱 어려웠습니다. 처음에는 토끼의 확산을 막기 위해 총 길이 3240km에 달하는 세계 최장의 토끼 방지 울타리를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토끼는 굴을 파는 데 능숙했기 때문에 이 울타리는 곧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이후 여우를 들여와 토끼를 잡게 하려 했지만 여우는 토끼를 거의 먹지 않고 더 느린 동물을 사냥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호주는 파리와 모기를 통해 전파되는 각종 바이러스를 도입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방법은 효과가 있어 토끼의 약 99%를 죽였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은 토끼들은 빠르게 바이러스에 대한 내성을 진화시켜 다시 개체수가 증가했습니다. 인간과 토끼의 싸움은 100년이 넘게 이어져 왔으며 오늘날에도 호주에는 여전히 약 2억 3억 마리의 야생 토끼가 존재합니다.